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선물로 주셔서 은혜 가운데로 초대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더 주를 사랑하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게 하소서. 주님, 더 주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과 이십사 시간 더 밀착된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늘아버지와 깊은 교제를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근심 걱정의 파도가 몰려올지라도 내 안에 계신 예수를 바라보며 승리하게 하소서. 이 땅에 발을 딛고 육신의 눈과 귀로 보고 듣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본향을 잊지 않고 천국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소서. 연기처럼 파고드는 사단의 속삭임 모두 뒤로하고 굳세게 예수님의 주인 되심을 붙잡는 하루 되게 하소서. 우리의 아버지가 거룩하시니 더 기도하고 더 말씀을 사모하며 내 속의 모든 죄악을 더 멀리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 거룩하신 주님께서 임재하시기에 평안한 처소 되도록 마음을 내어드립니다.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언제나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우리 은정교회를 이끌어가시는 일에 여러 사역을 감당하시는 일에 주의 비전과 계획을 밝히 보이시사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는 모든 순간들마다 앞서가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간증이 되게 하소서. 김은성 사모님 지치지 않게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세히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늘 경험케 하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하루 되길 소망하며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